신탁고수 오영표입니다. 오늘은 장애인 신탁에 대해서 상세히 알아보도록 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특히 이천이십 년부터 변경되는 사항들을 중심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꽤 많은 변화가 있습니다. 어, 저희가 장애인 신탁을 많이 활용을 지금 하려고 어, 한 오 년 전부터 제도 개선을 지금 하고 있는데요. 어, 생각보다 빠르진 않지만 그래도 조금씩 변화가 있습니다. 자, 현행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행. 어, 현행에서는 아, 장애인, 장애인이 증여받은 재산을 신탁한 경우 주체가 장애인입니다. 증여세 과세 불산입, 음, 증여세를 내지 않는다는 얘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현재는 적용 대상이 에, 자익신탁이라고 하는데요. 자기가 수익자죠. 위탁자가 수익자하고 같다. 위탁자와 수탁자 같다 개념인데, 자, 볼까요? 장애인이 증여받은 재산을 장애인 본인을 수익자로 하여 신탁하는 경우죠. 어, 이런 거 증여행위가 먼저 일어납니다. 증여행위가 일어나고 그 다음 신탁이 일어납니다. 아, 이런 구조이고요. 요건은 장애인이 신탁 수익자이고 신탁 기간은 장애인 사망 시까지로 종신으로 평생으로 돼 있죠. 한도는 오억 원이고, 자, 이게 중요한 겁니다. 아, 원금 인출 등으로 신탁 재산이 감소하는 경우에는 증여세를 추징하게 되어 있습니다. 추징. 그래서 원금은 인출이 불가능합니다. 이익만 인출하는 거죠. 어, 예를 들면 오억을 증여하고 어, 신탁을 했어요. 이 신탁 재산을 어, 예금으로 운용합니다. 예, 금리를 계산을 편의상 일 점 이 퍼센트로 가정하면 월 오십만 원, 월 오십만 원 이자가 나옵니다. 이자가 나오죠. 예. 그래서 이 오십만 원은 인출이 가능합니다. 월 오십만 원은 인출 가능. 나머지 원본 오억 원 손을 못 댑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예외가 이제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아, 증여세 예외, 추징 예외가 뭐냐. 원금 인출되는데도 그것은 중증장애인에 한해서 본인 의료비, 그러니까 장애인 본인 의료비나 특수교육비를 위한 인출은 제한 없이 원금도 인출이 가능하다. 이게 현행 법령인데요. 자, 개정안으로 돌아가 볼까요? 음, 개정안은 변화가 많은데요. 첫 번째, 타익신탁도 가능하다. 타익신탁도 가능하다. 이 얘기가 좀 어렵긴 한데, 증여자가 어, 장애인을 수익자로, 수익자로 하여 위탁, 신탁이 정한 편에 신탁하는 경우는 또 포함된다. 그러니까 결국은 음, 과거에는 어떻게 되냐면, 자, 아버지가 있고 아들이 있어요. 그럼 아버지가 먼저 재산을 증여를 합니다. 증여를 하고 아들이 신탁회사하고 신탁계약을 체결하겠죠. 회사와 신탁계약을 하게 됩니다. 하게 되고, 그러면 이 법리는 뭐냐면, 어, 자녀가 위탁자가 되고, 어, 신탁회사가 수탁자가 되고, 그리고 어, 자녀가 신탁의 이익을 받을 수익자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음, 위탁자하고 수탁자가 같은 사람이다. 이게 바로 좌익신탁입니다. 좌익신탁. 이게 올해까지는 이것만 가능합니다. 이것만 가능한데 문제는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새롭게 도입되는 제도가 뭘까요? 한번 볼까요? 자, 아버지가 바로 계약을 신탁해서 합니다. 사와 신탁 계약을 체결하죠. 신탁 계약을 체결하고 아들을 이 신탁의 수익자로, 유일한 수익자로 지정하게 됩니다. 예, 그러면 신탁에서는 수익을 아들한테 지급하도록 되겠죠. 예, 이렇게 구조를 짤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이렇게 되면 결국 아버지가 위탁자가 되고 신탁회사가 수탁자가 되고 수익자가 아들이 되는 거죠. 아들. 그냥 아, 이게 아들입니다. 아들. 아들이 수탁자가 되죠. 아, 수익자가 되죠. 자가 됩니다. 위탁자, 수탁자가 다르죠. 이게 바로 타익신탁입니다. 이게 왜 제가 필요하다고 주장했냐면요. 근본적 이유가 있는데 뭐냐면, 자, 성년인, 성년인 인 정신장애가 있는 경우에는 계약 주체가 안 됩니다. 위탁자가 될 수가 없어요. 계약 주체가 될 수가 없어요. 아, 이게 예, 사무처 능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러면 아버지는 뭘 하느냐? 어, 특정 후견, 특정 후견을 결정받아옵니다. 요게 이제 짧게 육 개월, 길면 일 년이 소요가 됩니다. 예, 그래서 결국 이 장애인 신탁을 하기 위해서 아버지가 아들한테 정리하는 계약, 아들이 신탁에서 신탁하는 계약, 이 두 가지를 에, 아버지가 대신할 수 있도록 후견을, 특정 후견을 받아옵니다. 아, 저희 실제 사례인데요. 아버님이 이거 아들의 후견인이 되기 위해서 육 개월 넘게 이제 걸렸습니다. 육 개월 넘게 걸려가지고 어, 후견 결정을 받았는데 후견인 교육 과정에서 아버님이 돌아가셨어요. 되게 안타까운 사연이죠. 어, 그래서 두 번째 이 타익 신탁 방식이 필요한 거죠. 타익 신탁을 하게 되면 아버지가 바로 신탁 계약을 바로 체결할 수 있는 구조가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상당히 의미가 있고요. 근데 또 하나는 이제 이 증여세 추징사유 예외가 하나 더 도입됐습니다.
이게 뭐냐면, 자, 중증장애인이 기초생활비, 생활비를 용도로 인출할 수 있다. 아까 전에 올해까지는 의료비하고 교육비, 특수교육비였는데 생활비 인출이 가능합니다. 되게 중요하죠. 근데 이것도 전면 허용은 아니고요. 어, 신탁 수익, 수익이 월 백오십만 원에 미달할 경우에 한해서 그 미달 금액을 한도로, 어, 인출할 수 있습니다. 이걸 간단히 드리면 아까 저 케이스에서 오억을 신탁하고 예금 가입했는데 일 점 이 퍼센트다라고 했을 때 계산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자, 백오십만 원이 한도입니다. 백오십만 원은 절대 넘을 수 없다. 에, 요거에 이자가 오십만 원 나오니까 그럼 결국은 백만 원, 백만 원, 요 백만 원을 원금에서 인출 가능하죠. 오십만 원은 이자에서. 그래서 결국, 그래서 결국은 이렇게 하면 결국 생활비로, 생활비로 백오십만 원이 이 생활비 목적으로 인출 가능하다. 이렇게 결론이 나옵니다. 어, 예전에 보면 진일방구, 예전에는 생활비를 인출할 수가 없었습니다. 생활비 인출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 백오십만 원 정도까지 정도면 생활이 가능하다라고 했을 때는 이 장애인 신탁을 바로 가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렇게 보셨지만 이제 서서히 제도가 지금 개선되고 있는데 제가 원하는 만큼 속도는 빠르진 않지만 그래도, 어, 내년부터는, 어, 장애인 신탁 계약 체결할 만하다. 왜냐하면 원, 원본 인출이 가능해야 되거든요. 그것도 의료비, 교육비, 생활비 이 세 가지 목적으로는 최소한 가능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바뀌는 걸 지금 내년에 예상하고 있어서, 어, 올해 연말부터 미리 이 상담을 하시고, 어, 내년에는 꼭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